지난 주말 뉴욕 증시를 수놓았던 뜨거운 종목과 인사이트를 확인해 봅니다. 이항영의 월가이드 시작합니다. 이항영 MTN 전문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hot stock 세 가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hot stock은 풋라커입니다. 소비 침체가 시작된다. 그러니까 어, 지난 금요일 가장 좀 충격적인 주가 움직임을 보였던 그 종목입니다. 일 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고요. 올해 매출도 좀 감소할 것 같다라는 어, 전망치가 나오면서 주가가 무려 이십칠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십칠 퍼센트는 조금 너무 큰 느낌인데 왜 이렇게까지 낙폭이 벌어졌을까요?
삼 개월 만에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됐다고 봐야 되겠죠.
음.
삼 개월 전에 이 씨이오 메리 딜런이 상당히 긍정적인 결과를 발표하고 그때 저도 전해드렸지만 그분이 했던 제가 기억하는 말은 어, 운동하는 것이 필수적인 상황이 될 정도로 생활이 막혔다.
예, 예.
그런 말씀을 제가 이 방송에도 드렸는데요. 어, 그런 상황이 유지된다고 얘기했지만 그리고 기능성 운동화 잘 팔린다고 했지만 전반적인 소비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음.
그러다 보니 지금 이익도 매출도 좀 부족했죠. 어, 이익은 한마디로 우리가 실적 쇼크가 나왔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은 긍정적인 깜짝 실적.
예.
이걸 십 퍼센트보다 생각보다 덜 나오면 쇼크라고, 어닝 쇼크, 실적 그, 그, 어, 충격적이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예.
일단 팔십일 센트가 예상됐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과는 고작 칠십 센트였고요. 매출도 십구 점 구억 달러가 예상됐는데 십구 점 삼억이 나왔습니다. 어, 동일 점포 매출은 칠 퍼센트 정도 감소가 예상되는데 동일 점포 매출이 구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동일 점포 매출이 이렇게 줄어들었던 건 상당히 좋지 않은 거죠. 아시다시피 물건값이 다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일 점포 매출이 이렇게 줄어든 것은 그만큼, 어, 경기 침체 그리고 소비 침체에 대한 것들을 제가 한 삼 주 전부터 계속해서, 어, 말씀드리는데 그런 것들이 영향을 미친 결과가 지난주, 지지난주에서 유통업체들이 일반적인 시각이었는데요.
네.
이번에 풋라커에서도 확인됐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풋라커는 우리나라에도 매장 몇 개 와 있으니까요. 아마 가보신 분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특히 거기다가 이제 가이던스가 오히려 진짜 더 충격적이라고 보셔야 되겠는데요. 어, 사 분기 실적 때, 그래서 삼 분기 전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가 나왔는데 당시에는 슈퍼 깜짝 실적이 구십 퍼센트가 넘었었는데 이번에는 십삼 점 오 퍼센트가 마이너스 났었는데요. 가이던스 하향까지 직격탄이 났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어, 이 씨이오 간 얘기를 직접적으로 얘기해 보면 경기 침체가 우려되고 소비 위축에 대한 영향으로 매출의 상당폭이 위축되고 있다는 얘기했고요.
좀 더 적극적인 가격 인하 정책이 불가피하다는 얘기하는 거죠. 작년에 기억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월마트가 주가가 급락한 적이 있었습니다.
음. 그랬죠. 예.
아, 그때는 이제 워낙, 어, 공급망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겨울옷이 봄에 막 배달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재고가 쌓이다 보니까 가격 인하 정책을 엄청 해갖고 일단 매출을 일으켰고 재고는 줄였지만 실적은 이 분기 정도 상당히 주가가 흐름이 안 좋았는데 이건 딱 그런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음.
좀 더 적극적인 가격 인하 정책이 있을 것이고 재고 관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 것들이 바로 주시장에서 악영향이 미쳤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사실 이런 음, 어, 풋라커의 주가 흐름은 풋라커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참고적으로 같이 몇 개 보여드리면 나이키도 삼 점 사 퍼센트, 나이키는 여전히 풋라커에서 판매되는 거 한 육십삼 퍼센트 정도 판매되고 있는 건데 이 나이키도 당연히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죠.
그렇군요. 예.
삼 점 사 퍼센트 떨어졌고요. 사, 언더아머도 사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요. 어, 그리고 이분이 직접 얘기한 거가 어, 데커스나 온홀딩스 이런 것들, 호카 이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요즘 잘 나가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도 데커스나 온홀딩스도 지난 주말에 하락해서 예외일 수는 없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음.
그만큼 지금 모든 것에 소비가 조금씩 좀 위축되는 그런 느낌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소비 위축, 소비 침체 이런 얘기를 저희가 계속해서 좀 하게 되는 그런 시즌이 왔네요. 어, 풋라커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이 두 번째 핫스탁도 조금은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핫스탁은 울타뷰티입니다. 성장의 한계가 오는 걸까요? reopening이랑 같이 꾸준하게 실적도 성장했고요. 주가도 꾸준하게 상승세를 이어왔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어, 주가의 변동성이 좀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펜하이머에서는 어, 목표가를 하향하기도 했는데요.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데 공교롭게도 잠시 전에 말씀 메리 딜란이라는 씨이오가 오기 전에 딱 있던 곳에서 시, 예, 여기서 팔 년, 구 년을 씨이오 했던 사람이 여기 온 사람인데 지금 현직, 어, 회사도 주가 급락했고 어, 이, 이전 회사도 주가가 많이 뭐 사, 오 퍼센트 올라내렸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네요. 예.
어, 오펜하이머에서 목표 주가를 내린 것이 직격탄이 됐습니다. 육백 달러에서 오백칠십오 달러로 얘기했습니다. 울타뷰티는 워낙, 어, 대표적인 어떤 화장품 매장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네.
오프라인 출발해서 온라인에 있고 자체 브랜드도 다 갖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많이 있는 예를 들어서 올리브영이라든가 그리고 요즘은 세포라 이런 거랑 비슷하지만 약간 좀 분위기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는 직접 여기서 뭐 화장하는 메이크업하는 쪽도 있고 어, 손톱 이런 관리하는 거는 다 같이 있는 그런 화장, 뭐 머리하는 데도 그런 복합 매장 같은 경우도 있고 좀 작은 규모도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울타뷰티라고 보셔야 되겠는데요.
예.
매출은 긍정적으로 성장 기대했지만 전망치는 하향하면서 오펜하이머가 목표 주가를 내려놨습니다. 똑같은 논리입니다. 소비 위축 심리가 증가하면서 어, 그러다 보고 그러다 보니 위축되니까 뭘 하겠습니까? 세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 공격적 가격 인하로 어, 고객들을 눈높이를 빨리 끌어들이려는 노력을 하는 거죠.
예.
울타뷰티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십 대들에서 가장 인기 있는 매장 중에 하나인 건 분명합니다.
음.
그렇지만 여전히 그런들도 그들도 소비의 위축에 대한 어, 거기서 자유롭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 이익 성장에 한계가 있다라는 전망을 분석을 내면서 오펜하이머가 목표 주가를 내렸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렇군요.
어, 기존 가이던스 정도를 이번에 좀 유지하는 정도에서 만족해야 할 것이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이제 어, 울타뷰티에 대한 걱정거리 뭐냐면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이번에요. 실적 발표 당시에 주가가 약했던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최근 열 분기 중, 그러니까 최근 이 년 반 동안에 일곱 번이나 실적 발표한 날 주가 전후에서 주가가 내렸다는 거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약간 뭐랄까 경험치가 있다는 것도 애널리스트 입장에서는 부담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담감.
다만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아주 비싼 화장품들이 아니고 다양한 것들이 좀 폭넓게 이제 있는 그 라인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긍정적 관점 유지하면서 주가 조정 시에 매수 기회 하면서 이 업종 내 top pick은 유지하고 있는 것도 이들의 기본적인 시각은 분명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목표가는 조금 내렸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top pick임에는 분명하다라는 얘기 어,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도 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도 이제 또 역시나 소비주 어, 오늘 스페셜인 것 같습니다. 파페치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파페치는 조금 달랐습니다. 어, 영국의 명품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매출이 증가하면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손실도 예상보다 좀, 어, 적었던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이 부분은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그 파페치는 또 아시는 분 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다 서비스하고 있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마 어, 파, 저도 이제 보면 파페치에서 뭐 코드 활용해서 저렴하게 사는 법 등등 해갖고 제가 많이 봤고요.
어, 예.
파페치는 뭐 저는 이렇게 소비를 안 하는 성격이지만 파페치는 그 영국에서 출발한 회사인데요. 이게 특이한 거가 그 일단 명품하면 여성분들 위주로 많이들 형성돼 있지 않습니까?
보통은 그렇죠.
근데 여기에는 파페치의 그, 그 어찌됐건 사람들이 몰리는 거는 남성 의류 이런 시장이 훨씬 더 상당히 비중이 크게 잡혀 있어갖고 많은 사람이 남성용 신발이라든가 구두라든가 옷을 사려면 여길 가서 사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외국에서 하고 있는데요.
예. 음. 그렇군요.
마침 어저께 좀 찾아보니까 국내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는 것들이 커뮤니티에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하여튼 그런 게 파페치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전 세계 이제 어 칠백 개 이상의 부티크라든가 브랜드 제품에 좀 같이 이제 이들의 수급을 하면서 같이 하고 있고요.
예.
전 세계 지금 뭐 백오십 개 이상에서 일단 여러분들 주문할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파페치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이익 나고 있는 회사, 이익 나고 있는 회사는 아니라는 걸 먼저 좀 말씀드립니다.
음.
어, 주당 손실이 전망이 사십이 센트였는데요. 십육 센트가 적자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나름 이것도 깜짝 실적이죠.
그쵸.
다만 마이너스지만 깜짝 실적은 분명하다라고 보셔야 되겠고, 매출도 오억 천삼백만 달러가 예상됐는데 오억 오천육백만 달러 나와서 긍정적으로 나왔습니다.
잘 나온 거죠. 예.
어, 아시다시피 전 세계 명품 이커머스로 세계 최대 회사로 지금 발돋움하고 있는데요. 여하튼 그런 것들, 최근에 시장의 어떤 소비가 나름 양극화되고 있다는 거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중간 단계의 어떤 품목 그런 것보다는 좀 아주 저렴한 거나 아주 비싼 것들, 이런 것들이 여전히 좀 잘 나가고 있다는 거죠.
음, 그러네요. 어허.
물론 그런 것들이 지금 이런 쪽의 명품 시장에서 핫한 그런 흐름이 계속 이런, 어, 온라인에서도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지만, 다만 전반적으로 보면 그 명품 시장에서도 명품으로 마켓도 미국에서 보면 어, 그 방문자 수는 줄어들고 있어요.
예.
그건 분명합니다.
아, 그래요.
명, 명, 모든 어떤 리테일 점포의 방문자 수는 줄어들고 건 분명하지만 어찌됐건 온라인 통해서 전 세계로 봤을 때 보면 이 이번에 실적에서도 상당히 긍정적인 나온 것들을 일단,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 특히 이제 이걸 좋아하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글로벌 럭셔리 패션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부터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평균 오 퍼센트 이상 꾸준히 성장한다는 거죠. 이것은 결국은 글로벌 지디피의 두 배 정도 나온다는 거거든요.
예예.
그러니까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이 페치를 그 사용자들의 경험한 걸 제가 좀 댓글로 미국에서 들어봤고 그랬더니 인공지능과 기계학습, 머신러닝을 통해서 고객에 대해서 맞춤형 그걸 잘하는 모양이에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해야지 마케팅 포인트를 하면서 고객들이 어, 한번 들어가 볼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예.
다만 이제 문제는 말씀드렸다시피 수익 단계에 정상적으로 아직 진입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부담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월가의 시각도 두 곳은 목표주가 올리기도 했지만 또 목표주가를 한 곳도 내렸고요. 이런 주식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분은 분명히 계십니다. 이런 것들이 최근에 보면 음, 음, 최근 한 이 주 동안에 시장이 이제, 어, 아이티의 빅테크들 올라가면서 적자였던 기업들에 좀 다시 좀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다시, 어, 예를 들어서 캐시거트 같은 분들이 어떤 그 적자 나는 기업이지만 이제 꿈과 희망을 갖고 대규모 매수했다면서 올라가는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최근에 보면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만한 것 중에서 팔란티어가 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최근에.
음, 그쵸.
근데 물론 그 바닥에서 올라갔다는 얘기고 어떤 얘기 되겠고, 또 하나가 팔란, 팔란티어 얘기 나오면 항상 같이 나오는 거, 팔란티어 실적 나면 일주일 있다 나오고 하면 제가 알기로 이번 주 수요일인가 정도 우리 새벽 시간에 나오는 거가 스노우플레이크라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도 많이 좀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음.
바로 이런 것들도 같이 아, 적자 상관없어. 우리는 이런 거 좀 장기적으로 보는 건데, 이런 것들에 제가 딱 이런 걸 보여드리기 전에 보여드리, 어, 보여드린 거가 이, 이 파페치의 주봉 그림을 한번 제가 아까 따로 준비해 봤는데요.
예.
지금 어제 오늘 보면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고점 대비 구십 퍼센트 하락을 했거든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분명히 성장성도 있고 기대할 만도 하고 뭐 전 세계 일 위 회사니까 분명히 살아나겠지만 앞으로 갈 길은 멀 것이다.
아, 그렇죠. 예, 예. 음.
네, 늘 말씀드린 주식은 기본적으로 흑자 전환한 다음에 많이 가는 거고 흑자가 제대로 많이 앞선 코너에서 그런 얘기 테슬라 아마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기본은 흑자 전환이 고착화돼야지 주가가 가는 거다. 그래서 어, 그 어떤 뉴스나 이런 당 한 번의 뉴스 실적과 그렇게 주가가 올라가기 쉽지 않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파페치 방금 보셨다시피 주봉상으로도 정말 조금 오른 거고요. 그리고 최근까지 계속 주가가 밀려 내려왔었기 때문에 오늘 하루만으로는 그렇게 막 환호를 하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글로벌 넘버원 명품 패션 플랫폼도 여전히 좀 부침을 겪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의 특징주 핫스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인사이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인사이트는 어떤 내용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어, 오늘의 인사이트, 소비 위축 본격화 단계 진입. 뭐 오늘 계속 핫스탁부터 소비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계속 연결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지난주 내내 그랬고 그 이번 주에도 이제 몇 개 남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좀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겠는데요.
예.
그럼 소비 위축에 대한 어떤 본격화 단계에 이제 진입하면서 주가가 뭐 크게 떨어질 수 있다. 아니, 아니 뭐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우려감이 있는데요. 이렇게 배경이 되는 것은 역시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면서 물가가 많이 올라갔다는 것은 많은 분들은 늘 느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마트에서 가더라도 어, 과거에 십만 원 썼으면 십오만 원 쓰시는 거고 삼십만 원 쓰시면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쓰는 거를 아마 피부로 많이 느끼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전기값도 올라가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냥 뭐 요즘 쓰던 대로 썼는데 카드값이 되게 많아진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어요.
네. 네. 내려간 것은 휘발유, 휘발유밖에 없, 밖에 없거든요.
아, 예.
지금 아마 느낌으로 아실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거기에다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대규모 해고가 지속됐죠. 그런데 그들이 대규모 해고 대부분이 아주 돈을 많이 받던 잡에서 내려왔거든요.
음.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이 여러분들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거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 소비 위축의 우려감이 현실화다는 단계로 확인된 것을 몇 가지 볼 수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경제 지표 통계로 우리가 보신 것들이 좀 오늘 다 집대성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전 지난주 그, 어, 지난 금요일 토요일이 아니라 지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 시간 확인해 보셨던 것들이 미시간 대학의 소비자 심리 지수거든요.
좋습니다.
전망치가 육십삼이었는데 오십칠 점 칠로 훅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다는 거. 그래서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설문조사하는 거거든요. 형식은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나 지금 소비가 좀 위축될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사람들이 느끼고 있다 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예.
어, 지금 뭐 자동차를 어, 막 사고 싶은데 아, 이거 조금 더 있다 사야 되나? 뭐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지금, 지금 아껴야 될 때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하는 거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겠죠. 예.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자주 이제 그 팩트 수치로 확인드렸던 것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카드 소비 추이가 되겠는데요.
예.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까지 들어갔다는 것이 핵심 키워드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어, 물가는 올라갔는데 카드 소비가 줄어들었다? 뭔가 안 쓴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어찌 보면 수량 자체가 품목 수, 개수 자체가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예.
어, 예를 들어서 고기를, 소고기를 예를 들어서 어, 일 킬로그램 먹던 사람들이 영 점 팔, 아, 팔, 영 점 팔 킬로그램 먹은 걸 딱 그렇게 느낌으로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네.
그런 결과가 지난주, 어, 중반 초반이었나요? 사월 소매 판매가 나왔잖아요. 네, 근데 사월 소매 판매도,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플러스가 났기 때문에 뭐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었죠.
맞습니다.
왜냐하면 영 점 오사 퍼센트가 플러스가 난 것이 이제 위에 그림입니다. 위에. 이렇게 우리가 발표된 수치가 되겠는데요. 그렇지만 여기서 인플레이션을 조정하고 인플레이션을 걷어내면 실질 소비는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가 나온 겁니다.
음.
네, 이건 팩트로 숫자입니다.
그렇군요.
숫자.
예.
그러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소고기의 그람수가 줄어들었다.
예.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삼겹살이 삼겹살을 백 그램 먹던 거를 구십육 그램 먹었다. 딱 그 느낌으로, 딱 여러분들 느낌으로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과거 평균 어땠냐? 과거 평균은 지금 한 이십오 년 동안에 보면 평균이 이 점 일칠 퍼센트씩 늘어났던 건데 소비가 지금은 요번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난 거죠.
음. 줄었네요.
그래서 이것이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최저 수준까지 떨어진 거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그럼 그런 것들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소비자들의 다양한 방문하는 곳에서 줄어든 것도 이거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음.
이것도요. 그래서 보시면, 어, 소비자들의 슈퍼스토어, 슈퍼스토어라는 것은 이제 할인, 대형 할인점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양한 할인점, 어, 그런 큰 물건을 큰 무더기로 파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코스트코, 우리나라 보면, 어, 이마트에서도 하는 것도 있고 막 그런 느낌이, 예, 예, 트레이더스도 마찬가지.
예예. 트레이더스. 예. 예.
그런, 그런 것들을 이제 슈퍼스토어나 wholesaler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의 방문자 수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월마트, 타겟, 코스트코, 샘즈클럽의 방문자 수 자체입니다. 방문자 수. 이게 일월 달에 이월 달은 그나마 타겟이 플러스가 났었는데요.
음. 네네.
나머지는 월마트건 코스트코건 그들의 매출량 그리고 동일 점포 매출 증가랑 상관없이 방문한 사람 숫자의 발걸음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것이 금액도 올라가고 사람도 늘어나면 진짜 제일 좋은 거지만 지금 그 상황은 아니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쵸. 예.
그럼 다른 건 어떠냐? 다른 것들. 의류시장 전체, 그리고 잠시 전에 말씀드린 것들을 준비됐기 때문에 보여드리면 의류시장과 예를 들어서 명품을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가 의류 전체고요. 세 번째가 이제 명품이거든요. 명품도 방문자 수는 줄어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예.
그래서 어 내가 수익, 가구 수입이 예를 들어서 한 달, 일 년에 오십만 불 벌었는데 갑자기 그 잡을 없어졌어요. 그러면 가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아껴 사야 되겠다.
그렇죠. 예.
그런 생각하다 보니까 판매 자체는 늘어나서 루비통 이런 것들이 주가 크게 올라갔지만 방문한 사람 자체는 줄어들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다만 룰루레몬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플러스가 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분명한 팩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룰루레몬 아직 실적 발표는 했지만 룰루레몬도 오월 달에는 마이너스 나지 않겠냐는 시각이 꽤 있다는 거죠. 그만큼 전반적으로 지금 소매 판매, 소비 시장 자체는 뭔가 좀 위축되고 있는 건 팩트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런 시장 분위기가 정말 이어지면 이건 recession 불가피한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시장을 이해하셔야 되겠고요. 그런 것들을 다 모아놓은 것을 우리가 주가를 뭐로 판단할 수 있느냐? 지난주 내내 그리고 이번 주까지 일부 남은 것들이 소매업종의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소매업종을 한 번에 모아놓은 주가를 볼 수 있는 것이 엑스알티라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이건 예, 이거는 에스피디알의 에스앤피 리테일 업종만 모아놓은 것들인데요.
엑스알티요. 예.
이게 지금 큰 재미가 없는 거죠, 지금요. 그러니까 물론 종목별로 보면 여전히 살아있고 다 있죠.
음.
그렇지만 지금의 시장의 분위기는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심리와 한국에서 느끼는 심리와 여러분들 미국에 있는 지금 소비자에서 느끼는 심리, 물론 경향은 다르고 당연히 시각은 다르겠죠. 그렇지만 전반적인 심리는 뭔가 좀 아껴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뭔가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니냐, 살림살이 이러면서 좀 음, 겪어내야 되는 그런 것들을 이해한다 그러면 시장이 썩 재밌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인플레이션 초기부터 가장 걱정했던 궁극적인 문제가 이거죠. 소비가 둔화되고 결국에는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그 중심에 저희가 좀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은 그런데 조금 더 빨리 움직일 수도 있고요. 어, 뭐 어찌됐든 이런 분위기들을 계속 반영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에 대한 고민도 좀 필요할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어, 이항영의 월가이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